개그우먼 박나래의 할아버지가 논란에 휩싸인 손녀에게 진심 어린 충고를 했습니다. 삼십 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 박나래는 고향을 방문, 자신을 둘러싼 성희롱 논란에 걱정하는 할아버지, 할머니 앞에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날 박나래는 할머니를 보자마자 품에 안겼는데 그는 수도권 코로나십구 상황이 안 좋아서 지난 명절 때 계속 못 왔더라며 그리웠고 보고 싶었기 때문에 마음이 찡하더라라고 털어놨습니다. 박나래는 어버이날을 맞이해 카네이션부터 과일 세트, 마카롱 등 선물을 꺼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장의 선물인 달걀 한 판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켰는데 다름 아닌 현금 오만 원권으로 가득했던 것. 박나래는 요즘 신사임당 한 판이 유행이라고 하더라. 에스엔에스에서 핫하다라며 뿌듯해했습니다. 반일을 끝내고 할아버지는 손녀딸을 위해 삼겹살 파티를 준비했고 최근 마음고, 마음고생이 심했던 박나래에게 대충 이야기는 들었다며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사람은 미완성품이다. 백 퍼센트 잘할 수 없다면서 잘할수록 노력해야 한다. 남한테 나쁜 소리 듣지 말자고 조언했고 결국 박나래는 눈물샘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특히 할아버지는 남한테 손가락질 받는 일은 절대 하면 안 되라고 강조했습니다. 박나래는 또 한 번 네, 알겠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잘못한 건 시인을 해야 하고 극복하고 노력해야 한다면서 인생이 참 살기 어렵단다라고 위로를 더했다. 이에 박나래는 더 반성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같다. 실수 안 하고 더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보던 박나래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할아버지가 아버지처럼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다. 실망시켜드린 것 같아서 저도 반성을 많이 했다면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또, 또한 저 때문에 피해를 입는 것 같아서 멤버들에게도 미안했다고 진심 어린 사과를 전했습니다. 더불어 할아버지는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마음이 쓰리다. 나래는 주변에 아는 사람도 없이 객지에서 혼자 학교 다니며 혼자 저렇게 컸다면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짐이 돼선 안 되겠다. 언제나 나래에게 보탬이 되고 싶다고 손녀 사랑을 전했습니다. 시청자들은 할머니, 할아버지야 물론 걱정할 수 있는 건데 굳이 방송을 통해 보여줬어야 하나, 남자 연예인이 저런 행동했다면 바로 퇴출됐을 것이라며 지적했습니다. 한편 서울 강북경찰서는 박나래의 성희롱 관련 고발 사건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달 국민신문고를 통해 박나래를 정보통신망법상 불법 정보 유통 혐의로 수사를 해달라는 내용의 고발장을 접수하고 고발인 조사까지 마쳤습니다.
박나래 측은 경찰 조사 사실을 인지하고 있으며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박나래를 받게 될까요? 웹예능 헤이나래에 출연해서 성희롱 논란을 일으킨 박나래의 행동이 법적인 처벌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단, 사회적 논란이 된 성희롱 때문이 아닌 음란죄를 적용할 경우에 해당한다는 게 법조계의 지배적인 의견입니다. 서울 강북경찰서는 지난달 삼십 일 박나래의 성적 표현에 대한 고발을 접수하고 고발인 조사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박나래의 성희롱 논란이 촉발된 것은 씨제이 이엔엠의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와프에서 기획, 제작한 헤이나래에서입니다. 십구 금 개그로 정평이 나있는 박나래와 어린이 대통령 헤이진이 본명 강혜진, 이 만들어가는 동심 강제 주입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이화에서 박나래, 헤이진이는 속옷만 입은 남자 인형 암스트롱맨을 소개했는데 박나래는 요즘 애들 되바라졌다면서 인형을 살피곤 너무 뒤가 티, 그것까지 있는 줄 알았다 등의 인형, 등의 인형 신체를 묘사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또 인형의 손으로 신체 주요 부위를 가렸고 제작진은 이를 조신 K매너라고 자막을 썼습니다. 길게 늘어나는 팔을 테스트하던 박나래는 인형의 사타구니 쪽으로 팔을 밀어넣었고 헤이진이는 당혹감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방금 이십오 금 아니에요? 라는 자막이 게재됐습니다. 박나래의 성희롱 논란으로 헤이나래는 폐지됐고 박나래가 출연하고 있는 나 혼자 산다에는 하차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법조계 전문가들은 박나래 혐의에 대해 성희롱은 법적으로 형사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없어서 처벌하지 못한다라며 하지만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별법 제십삼 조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행위로 처벌받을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밝혔습니다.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행위에 관한 죄는 통신매체를 통하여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 음향, 글, 그림, 영상 또는 물건을 처벌하는 규정으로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영상을 보내거나 성적인 발언을 하는 건 역시 같은 죄로 처벌받는다라며 십구 금 방송이 아닌 상황에서 그런 행동이나 발언을 했다면 충분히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고의가 있다고도 볼 수 있다라고 설명했었다. 죄가 인정된다면 박나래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 법조계 전문가들은 일반적인 경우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면 기소유예가 될 수 있고 그렇지 않고 무죄 주장을 하고 다툰다면 벌금형까지 받을 수 있는 사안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특정인을 대상으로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고발돼서 처벌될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박나래는 지난달 삼십 일 방영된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서 할아버지와 할머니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성희롱 사건을 반성했습니다. 박나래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할아버지가 아버지처럼 이야기를 많이 해주지처럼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다. 실망시켜드린 것 같아서 저도 반성을 많이 했다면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또한 저 때문에 피해를 입는 것 같아서 멤버들에게도 미안했다고 거듭 사과했습니다. 경찰 조사까지 받게 된 박나래가 과연 어떤 처벌을 받게 될 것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에 방영된 나 혼자 산다에서는 배우 곽도원이 나왔다. 저번에 곽도원이 나왔을 때도 저 집에서 살고 있던데 아직까지 잘 지내고 있나 보다. 제주도에는 월세도 있지만 연세를 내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고 한다. 저 집도 곽도원이 연세를 주고 살고 있는 중이다. 곽도원의 아침의 시작은 곡물라떼. 영화 촬영장에서 항상 믹스커피와 그 외 타먹는 음료 가루들이 있었는데 이것저것 섞어서 먹다가 탄생한 게 곡물라떼라고 한다. 오늘 마트 가는데 율무차를 하나 사, 사 하나. 곽동원의 집 앞에는 풀이 엄청 많이 자라고 있는데 그 중에 먹을 수 있는 나물들도 꽤 많았다. 나물들을 채취해서 맛있게 비벼 먹는데 나도 방금 밥 비벼 먹었다. 제주도에서 살면 자연 친화적으로 변해야 즐겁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벌레가 너무 무섭다. 나는 아직 제주도를 안 가봤지만 가본다면 정말 말이 타보고 싶다. 집 근처 승마장으로 간 곽동원은 자신이 탄 말을 집으로 들여와서 풀을 먹이며 나 혼자 산다의 곽동영 편이 끝난다. 나 혼자 산다 박나래. 박나래는 고항목포에 계신 할아버지 할머니를 뵈러 내려갔다. 오래간만에 보여서 그런지 애틋한 감정이 느껴졌다. 할머니 할아버지도 최근 박나래가 겪은 일들을 알고 계신지 집에 도착하자마자 진